신경주사 제대로 알고 맞자. 여러 가지 안 좋은 점이 많은 약제이기도 합니다. 적당한 기한이나 어, 용량을 사용한다면 굉장히 이제 디스크나 협착증의 어떤 문제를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해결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 정보 채널 힘내쇼티비의 김문찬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신경주사 제대로 알고 맞자라는 주제로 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신경주사라면 이제 뼈주사, 그 다음에 프롤로 주사, 꼬리뼈 주사, 그 다음에 뭐 신경차단술, 스테로이드 주사, 예, 용어가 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들은 이제 뼈주사 맞고 왔다라고 얘기를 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스테로이드 주사, 어떤 분들은 신경차단술. 전체적인 개념 자체는 이제 비슷한 주사죠. 비슷한 주사인데 정확히 얘기하면 신경에 주사를 맞은 거죠. 이제 무릎이나 어깨는 관절 주사고, 그래서 이제 신경주사와 관절 주사는 맞지만 뼈주사라는 용어는 예전에 이제 어르신들이 뭐 썼던 용어들인데 의학적으로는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경주사라고 이제 맞는 주사들이 이제 보면 이제 병원에서 이제 꼬리뼈로 주사를 맞을 수도 있고, 이제 씨암이라 하는 의료 장비를 이용해서 어 문제되는 신경에다 약을 주입하는 걸 뭐 신경차단술이라는 용어도 쓰기도 하고요. 어 신경주사라는 용어를 쓰기도 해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상세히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신경주사의 성분을 보시면 스테로이드 주사, 그 다음에 이제 마취제도 일부 들어가고요. 그 안에 이제 비급여 약제인 유착 방지제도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이 세 가지 이제 성분이 어, 주성분이고요. 먼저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 다들 이제 아시다시피 이거는 이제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는 약제입니다. 스테로이드는 엄밀히 얘기하면 이제 우리 몸의 어떤 양날의 칼입니다. 양날의 칼. 그래서 이제 과다하게 그 다음에 장기간 이 약제를 사용했을 시에는 부작용이 심하지만 대체로 이제 짧은 기간에 어, 쓰는 경우에 굉장히 뛰어난 약제죠. 어, 이걸로 인해서 미국의 메이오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노벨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라는 약제가 결국은 뭐냐면 우리 몸에 코르티솔이라 하는 호르몬이 있어요. 그걸 합성한 호르몬제고 면역을 억제시켜주고 재생 기능을 억제시키고 생식 기능을 억제시키는 삼 대 어떤 주사의 어떤 효과가 있는데, 이 효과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스테로이드 주사를 많이 맞으면 어떤 부작용이 유발된다는 것까지 연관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는 결국은 우리 몸의 면역을 억제한다는 개념은 면역을 억제하게 되면 염증 반응이 사라지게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제 신경에 주사를 줬을 때 염증이 유발되기 때문에 통증을 유발하는 건데, 그게 이제 스테로이드 약제가 염증 반응을 억제시켜 주기 때문에 그 통증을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스테로이드를 너무 과다하게 너무 장기적으로 복용하게 되면 어, 이런 문제점이 발생하는데요. 단기 부작용은 사실 실제로 그래서 불면증이 유발되기도 하고요. 안면 홍조, 뭐 오심, 뭐 우리 몸의 발진이라든지 일부 약간 열감이 유발될 수 있는데 대부분 이 지나가는 통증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이제 면역을 억제시키는 기능이 장기적으로 오래되다 보면 그 감염이 되기가 쉽습니다. 우리 몸에 이제 혈당이나 혈압을 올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뇨를 유발시킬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근육이나 우리 척추관절에 대해서 국한해서 설명하면 인대나 근육을 약화시킵니다. 어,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결국은 어, 수술하고 난 다음에도 어떤 결과에도 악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어찌됐든 이제 스테로이드는 적절하게 쓰면 좋은 약이지만 장기적으로 과다하게 쓰게 되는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안 좋은 점이 많은 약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이 내가 어떤 주사 맞았는지 모르면서 계속 맞, 맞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결국은 스테로이드 주사인지는 정확히 모르고 어, 과다하게 이제 맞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어떤 병원을 쇼핑한다기보다는 본인의 어떤 주치의를 정해놓고 그분에게 국한해서 맞다 보면 이제 횟수나 주기 같은 게 적절하게 조절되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이제 주사를 맞으시면 되는데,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는 분들이 특히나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과다하게 맞는 경우가 흔하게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신경주사 안에는 또 이제 마취제가 들어가 있는데요. 마취제는 이제 단기적으로 통증을 감소하는 효과가 있고요. 주로 이제 감각신경에만 주로 이제 작용을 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간혹 이제 몸이 굉장히 야윈 사람이라든지 어, 그런 분들은 운동신경까지 마비가 유발되어서 신경주사 후에는 한 십 분 내지 이십 분 정도 안정을 취한 다음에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아니면 낙상 우려가 있습니다. 낙상 우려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마취제는 단기 작용 성분으로 어, 하고 주로 이제 감각신경에만 작용한다는 것을 어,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신경주사는 결국은 이제 뭐 간단합니다. 이제 바로 이제 외래에서 환자를 보고 영상장치를 보면서 짧은 시간에 시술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단점은 어쨌든 어, 너무 많이 맞는 경우에 국한해서 이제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감염 어떤 확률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신경주사는 대체로 이제 일정 간격을 두고 너무 장기간 과도하게 맞지 않으면 매우 효과가 좋은 주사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제 척추 주사, 그 다음에 척추 시술이 있는데, 요즘 뭐 이제 여러 가지 카테고리 중에서도 이제 주사 치료나 시술은 결국은 같은 이제 비수술 치료거든요. 무엇이 차이가 났냐는 이제 보통 이제 주사 치료는 요런 이제 주사침을 이용해서 이제 약제를 투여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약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국한됩니다. 요 정도 양이 국한되기 때문에 놓고 약을 뿌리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제한된 양이 들어가고요. 이 이제 시술이라 하는 거는 요런 이제 특수 카테터를 씁니다. 이렇게 방향까지 요즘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벌려지면 여기 이제 풍선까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확장이 되면서 공간을 조금 넓혀가면서 약제를 주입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위치상 정확하게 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뿌려진 약제 자체가 조금 더 양을 많이 해서 좀 더 타겟하기가 쉽습니다. 시술을 이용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척추 시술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보시면 여러 군데로 이동하면서 다발성인 경우에도, 그리고 이제 병변이 여러 군데이고 그런 경우에 조금 더 정확하게 옮겨가면서 여러 군데 동시에 이제 약제를 투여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쪽으로 조금 더 정확하게 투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요즘 얘기하는 뭐 신경성형술이라는 용어를 쓰기도 하고, 이제 풍선을 이용하는 풍선 신경성형술이라는 용어도 쓰기도 해요. 비슷한 개념입니다. 시술이라고 하는 거는 카테타를 써서 어 그쪽에 이제 병변으로 가서 여러 이제 분절인 경우에도 동시에 가능하고요. 약제를 이제 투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직 이제 보험이 되지 않는 이런 카테타들이 비급여 이제 시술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비싼 단점이 있고요. 짧은 시간에 전신 마취하지 않고 뭐 디스크가 터졌다든지 협착증이 조금 심한데 수술을 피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효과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기 모형을 이용해서 간단히 시연을 해 드리겠습니다. 신경주사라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요런 이제 가느다란 이제 니들을 이용해, 바늘을 이용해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특히 이제 세 가지 방법을 쓰는데요. 우리가 이제 꼬리뼈로 주사를 주는 방법이 있고요. 꼬리뼈 주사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일반적인 요통에 굉장히 효과적이지만 약제 자체가 이제 퍼져나가는 정도의 정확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후궁으로 주사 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즘은 후궁으로 주사 주는 방법보다는 꼬리뼈 또는 이제 여기 추간공이라 하는 이 옆으로 사이드를 이용해서 선택적으로 신경을 차단하는 방법이 조금 더 통상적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추간공이라 하는 거는 신경이 지나가는 구멍이거든요. 이렇게 구멍을 통해서 영상 장치를 보면서 이렇게 이제 주사기를 넣은 다음에 거기에 이제 위치를 딱 잡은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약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이제 요걸 빼서 이렇게 이제 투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부스터 샷처럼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정확성은 있지만 실제로 약 자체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간혹가다 이제 약이 이제 어떤 환자분의 어떤 위치라든지 자세에 따라서 약간 셀 수가 있거든요. 외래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비교적 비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우리가 수술 아닌 방법으로 이제 디스크나 협착증을 해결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술은 이제 조금 더 이제 복잡하죠. 조금 더 복잡한데 특수 카테터를 이용을 해서 이제 역시 접근은 보통 꼬리뼈로 올라갑니다. 예, 꼬리뼈로 올라가서 문제되는 곳으로 가서 여기서 이제 어, 거치를 해놓고 약을 뿌리고요. 또 요, 여기에 이제 사 번, 오 번이 문제가 있고, 그리고 또, 또 삼 번, 사 번이 문제가 있으면 이제 여러 군데를 동시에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옮겼다가 여기 옮겼다 여기 옮겼다. 그렇지만 이제 주사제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분절인 경우 찌르고 또 찌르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한 번의 효과를 보려면 카테터를 쓰는 경우에는 위치를 한 다음에 약제를 이제 뿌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액체 자체가 고이게 하는 능력 자체, 약의 어떤 전달 능력은 카테터를 이용하게 되면 조금 더 정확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 또한 이제 단점은 역시나 이제 보험이 되지 않기 때문에 비용이 좀 더 비싼 단점이 있긴 합니다. 다시 정리하면 신경주사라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척추 질환의 비수술 방법 중에 하나고요. 어, 적당한 기한이나 어, 용량을 사용한다면 굉장히 이제 디스크나 협착증의 어떤 문제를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해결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주사이고, 또한 이제 시술 자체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터진 디스크조차도 해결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어, 여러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